안녕하세요. 삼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칠 년 차, 현재는 세 살짜리 쌍둥이 딸을 키우고 있는 엄마랍니다. 계속 일을 하다가 아이들을 낳으면서 직장을 잠시 그만둔 상태지만 자격증이 있는 직업이라 얼마든지 재취업은 가능해서 일자리 걱정은 없는 편이에요. 저희 남편은 삼남 일녀 중 둘째 아들이고요. 위로는 아주버님, 그리고 밑으로는 도련님과 아가씨가 쭉 있었습니다. 사남매인데 막내가 딸이어서 저희 아가씨는 정말 가족들의 예쁨을 많이 받고 자랐고, 제가 시집을 왔을 적에도 참 어리고 귀엽던 아가씨가 제 눈에도 정말 예뻐 보였어요. 반대로 위로 계시던 형님은 좀 많이 무뚝뚝하고 또 시어머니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집안일이 있을 때 늘 뒷짐을 지곤 하셨습니다. 저희 시어머니가 형님과 아주버님이 결혼하실 적에 반대를 많이 하셔가지고 형님께서 시어머니를 향해 좋은 감정이 별로 없다고 해요. 그건 시어머니도 마찬가지셨고요. 결혼 초에는 서로 그냥 대면대면한 채로 싸움까지는 하지 않고서 어찌 잘 지내시는 듯 했지만 제가 시집을 오게 되면서 시어머니는 보란 듯이 저를 더 좋아하는 듯이 차별을 시작하신 바람에 형님께서 기분이 많이 토라지셔서는 그때부터 시어머니와 대놓고 으르렁대기 시작했어요. 다행히 형님과 잘 지내고 싶어하는 저희 마음은 알아주셔서 저에게까지 으르렁대진 않았지만 형님은 정말로 시어머니와는 다신 안 봐도 될 사이인 마냥 집안 명절이나 큰일이 있을 때에 신경을 또 끊으셨답니다. 결혼하며 큰일들은 모두 형님이 알아서 시킬 것도 시키고 관리를 할 거라고 하셨는지라 저는 아무 긴장도 준비도 하지 않고서 시집을 갔던 것이었는데 졸지에 형님의 일탈로 제가 맏며느리 비슷한 일을 하게 되었죠. 맏며느리가 무조건 집안일을 책임져야 한다는 것은 절대 아니었지만 직장을 다니고 있던 저로서는 마음의 준비마저 해보지 못한 일이었는지라 긴장되고 스트레스가 쌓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그나마 어린 아가씨가 제 옆에서 손을 거들어주며 도움을 많이 주어서 동지가 있다는 생각 하나로 즐겁게 버틸 수 있었어요. 그러던 중 제가 쌍둥이들을 출산하기 직전쯤 막내 도련님이 동수와 결혼을 하겠다며 집에 인사를 시키러 데려오더니 제가 출산을 하고서 반년 정도 지났을 때에 동수와 결혼을 하셨어요. 저희 도련님은 작은 중소기업을 다니는 직장인인데 동서는 당시 쇼핑몰 피팅 모델 같은 것을 하는 사람이었다고 했어요. 결혼을 하면서는 그만둔 건지 자신의 직업을 과거형으로 밝혔고요. 모델 같은 걸 하는 사람이 주변에 하나도 없어서 저로서는 너무 신기했습니다. 진짜로 마르고 얼굴도 주먹만한 것이 참 여리여리하고 예쁘더라고요.
제 동서로 이렇게 예쁜 사람이 찾아와 주니 괜히 반갑고 친해져 보고 싶기도 했고요. 예뻐서라기보단 이제 다 같이 가족이 되었으니 같은 며느리로서 내가 동서에게 기댈 수 있는 좋은 시댁 사람이 되어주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저는 처음 시집와서 아가씨가 많이 의지가 되었었기 때문에 동서에겐 저도 아가씨 같은 존재가 되어주고 싶었던 선의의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삼 년 전 시집을 온 동서와는 지금껏 제가 단 한 번도 말을 편하게 나눠보거나 친하게 지낼 수가 없었어요. 평소 인간관계, 대인관계에서 절대로 모자란 게 있는 편도 아니었고 오히려 활발하고 성격 좋다는 소리를 잘 듣고 살았던 저였는데 동서하고만큼은 정말 친해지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동서랑은 정말로 친해질래야 친하게 지낼 수가 없었습니다. 동서가 결혼하고 찾아온 첫 명절이 바로 추석이었습니다. 명절 전에 형님이 제게 전화를 해서는 이제 막내 동서도 들어왔고 시집 안 간 아가씨까지 해서 집안에 여자가 셋이나 있는데 나는 명절에 안 가도 되겠지? 너 들어왔을 때도 나랑 비교하는 거 신경질 나 죽겠었는데 예쁜 막내 며느리가 들어왔다고 하니 얼마나 나를 더 비교하지 못해 안달이시겠어. 동서가 수고 좀 해줘. 라고 연락이 왔어요. 미안하다면 시댁 가는 길에 휴게소에서 뭐라도 사 먹으라고 돈 이십만 원을 제 계좌로 보내주기까지 하면서 말이죠. 올해도 결국 이렇게 형님의 도움을 받지 못한 채 명절을 보내야 하는구나 싶었지만 맨입으로 모른 척하지 않고서 용돈까지 챙겨주시는 형님이 고마웠습니다. 오죽 시댁이 싫었으면 저한테 돈까지 보내주면서 자신은 가기 싫다는 것을 대놓고 했을까 싶었어요. 그래서 별말 않고 시댁에 갔는데 그런데 서방님이 혼자만 시댁에 왔더라고요. 동서는 온데간데 없이 말입니다. 온 가족들이 새댁을 보러 고대를 하고 있었는데 무작정 말없이 명절에 찾아오지 않는 동서에 대해서 궁금해하던 중 서방님이 다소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줬어요. 동서가 글쎄 몸에 마비 증상이 찾아와 시댁에 오지를 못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 소식에 시어머니는 듣자마자 뒷목을 잡으시며 지금은? 지금 몸은 괜찮냐? 병원은 갔냐? 어떻게 큰일은 아니지? 라고 엄청 걱정을 하면서 어쩔 줄을 몰라 하셨고 시아버지부터 시작해서 모두가 다 근심 가득한 표정으로 막내 서방님을 바라봤습니다. 그러자 서방님도 한숨을 푹 쉬면서 나도 마비 증상 있는 사람은 처음 봐서 진짜 식겁했는데 다행히 누워서 진정을 하면 괜찮아진다고 하더라고. 전에도 이런 일을 몇 번 겪었었나 봐. 라고 말을 했어요. 서방님도 와이프의 갑작스런 병증에 많이 놀란 눈치였습니다. 그러니 저도 명절에 오지 않는 동서에 대해 뭐라 화를 내기보단 오히려 건강이 걱정되어서 바로 문자로 안부 인사를 남겼고 저녁에 잠시 숨 좀 돌릴 때에는 동서한테 전화를 했죠.
동서, 몸에 안 좋다는 얘기 들었는데 괜찮아? 혼자 집에 누워있어서 어떡해. 무슨 일 생기면 바로 병원에 갈 수 있도록 핸드폰을 옆에 꼭 붙들어 놓고 혹시 모르니까 서방님께 한 시간에 한 번씩이라도 전화를 해보라 말씀을 드릴게. 혹시 마비 증상으로 전화를 받지 못하면 여기서 바로 일일구에 신고라도 해볼 수 있도록 말이야. 라면서 저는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이고는 동서한테 여러 가지 위기 상황에 대비할 방법을 알렸어요. 저 사실 간호사거든요. 마비가 언제 또 찾아올지 모르는 사람이 혼자서 집에 남겨져 있는 게 위험하게 들리기도 해서 저희 딴에는 멀리서도 동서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 안심을 시킬 참이었어요. 하지만 동서가 그러더라고요. 아니요, 귀찮게 무슨, 그냥 좀 쉬면 괜찮아지는데 갑자기 요새 명절에 시댁을 가야 한다고 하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한두 사람도 아니고 큰형님의 작은 형님, 게다가 결혼 안 한 아가씨까지. 아휴, 그냥 전 좀 쉬면 괜찮아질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전화도 절대로 하지 마세요. 저 진짜 쉬어야 해요. 라고 말입니다. 아픈 사람이 받는 전화가 맞나 싶기도 했고 시댁이 싫다는 걸 은연중에 표현하는 것 같아 전화 내용이 다소 찝찝하게 들렸으나 저는 그 후 저녁에 찾아온 손님들 상을 차리고 또 다음 날에는 바로 아침에 제사가 있어서 동서를 더 신경 쓸 수가 없었어요. 서방님도 통화를 하는 듯 보였고 서방님도 추석 마지막 날에는 와이프가 빨리 오라고 해서 난 먼저 서울 갈게 라며 먼저 짐을 싸고 집을 나서더라고요. 부부가 둘이서 서로 걱정하고 챙기며 잘 있는가 보다 싶었습니다. 한껏 동서랑 친해져 보려고 마음이 부풀어서 찾아간 명절이었는데 만나지 못해 아쉬움이 컸어요. 그래도 아픈 사람 몸 건강 챙기는 게 먼저라 생각을 하면서 더 연락을 하지는 않았고요. 명절 끝나고 서울에 올라가서 이틀 정도 지난 후 동서한테 다시 연락을 했습니다. 마비 증상은 어떤지 건강 잘 챙기라는 말을 전해주려고요. 하지만 동서가 제 연락을 받지 않았고 저는 그때 생각했죠. 혹 내 연락이 부담스러운 건 아닌가 하고 말입니다. 아직 친해지지도 않았는데 내가 너무 일방적으로 전화를 걸고 있는 게 아닌가 싶었던 마음에 저도 추가로 연락을 하지 않았고 문자로만 또 짤막히 동서, 아픈 건 어떤지 물어보러 연락했어. 얼른 건강 쾌차하고 잘 지내고 있어. 라고 보내놨네요. 하지만 그 후로도 설날에 그리고 추석에 그리고 그 다음 설날에도 동서를 만나기는 힘들었습니다. 명절이 되었는데도 동서는 시댁에 전혀 나타나질 않았고요.
서방님만 혼자서 참석을 했습니다. 동서가 왜 안 왔냐고 물어보자 이번에도 역시나 동서가 마비 증상을 겪고 있어서 그렇다더군요. 세상에 마비가 이렇게 주기적으로 매번 찾아올 정도냐며 저는 혼자서 괜히 심각해졌는데 서방님은 그게 너무 흔한 증상이어서 그런지 좀 이따가 괜찮아질 거예요 라는 말과 함께 별일 아니라는 듯 말씀을 하셨어요. 주변 시댁 식구들이 모두 다 걱정을 하는 와중에 혼자서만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이었죠. 제가 또 전화를 해볼까 싶었지만 동서가 저번에 제 문자를 씹은 것부터 이번에 전화 한 통을 또 받지 않았다는 것에서 저도 좀 감정이 상해 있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사람이 자기 건강 걱정되어 진심으로 연락을 했으면 받는 척이라도 하면서 지낼 법한데 그 정도 예의도 없이 무턱대고 연락을 씹어버리는 동서의 인성이 저 또한 마음에 안 들기 마찬가지였죠. 슬슬 마비가 자꾸 찾아온다는 사실도 수상하다고 생각이 될 때쯤 시아버지의 칠순잔치가 있었습니다. 잔치라기보단 저희가 몸이 불편하신 시아버지의 걱정이 되어 주말에 짧게 모여서 밥 한 끼를 먹으며 헤어지곤 했는데요. 그날 동서가 시댁에 왔더라고요. 결혼을 하고서 시댁에 온 게 동서한테는 일 년 반 만에 거의 처음이었어요. 아주 멀쩡하게 걸어 들어와서는 한다는 말이 아버님 생신 축하드려요. 제가 늘 오려고 했는데 이놈의 몸이 너무 연약해서 도저히 찾아올 수가 없더라고요. 저도 막내 며느리로서 조상님들께 제사도 지내고 예쁨 받고 그래야 하는데 라면서 시아버지의 곁에서 팔짱을 끼며 꼭 안기는 막내 동서의 태도에 저는 식겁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서 동서는 저한테도 말을 걸긴 걸어왔어요. 다만 전혀 다른 말투와 표정으로 말이죠. 형님, 케이크는 사오셨죠? 라고 말입니다. 제 손에 든 케이크를 보고서 한 말 같았어요. 그러니 저도 얼떨결에 어, 여기 라면서 대답을 했고 그러자 동서는 제 손에 든 케이크를 쏙 빼가서는 본인이 부엌으로 들어가 케이크의 초를 꽂고는 불을 켜더라고요. 순식간에 시아버지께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줘야 하는 상황이 되었고 제가 사간 케이크는 동서의 손에 들린 채로 시아버지 앞으로 가 있었어요. 시아버지는 막내 며느리가 역시 애교가 많네. 예쁘니 뭔들 못해. 라면서 동서의 손이 케이크에 촛불을 끄셨고 아주버님과 서방님 그리고 저희 남편까지도 우르르 박수를 치면서 동서에게 센스가 라며 엄지를 치켜 세웠어요. 전 졸지에 제 돈 쓰고 케이크를 사가놓고선 뒤에서 지들끼리 즐거워하는 시댁 식구들을 보고 있어야 했고 저희 딸아이는 노랫소리에 보채는 바람에 달래주느라 뒷방 신세로 전락을 해버렸습니다. 그 사이에 아가씨도 뭔가 찜찜함을 느낀 건지 저 언니 아픈 사람 맞아요? 라면서 저를 도와 아이들을 봐주겠다며 방 안으로 들어왔고 역시나 생일날 참석을 하지 않은 형님은 그 와중에도 깜깜 무소식이었죠. 그리고 점심밥을 차려야 하는 시간, 이미 시어머니가 대다수의 음식들을 차려놓으셨고 제가 어떻게든 하나 해보겠다며 옆에서 어머님을 거들어드리고 있었어요. 안 그럼 그 노인네 혼자서 오만 식구들 상을 다 차려놓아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리고 또 기다려도 동서가 부엌 안에 들어오질 않는 겁니다. 저도 이해해요. 여자가 부엌에 들어와서 일을 무조건 거들어줘야 하는 것도 아니고 아버님의 자식들인 이 집 남매들한테 일을 시켜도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마누라가 오지 않아 죄스럽다면서 큰 아주버님께서도 부엌을 왔다 갔다 하며 잔잔바리 일을 거들어주고 계셨고 저희 남편은 시어머니를 도와 일하는 저를 돕겠다면서 쌍둥이 딸을 돌보고 있었고 아가씨도 나서서는 저를 거들겠다며 부엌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이 년 만에 나타난 동서는 그냥 거실 바닥에 앉아서는 나이든 시아버지 옆에서 대화를 나누는 것도 아닌 채로 티비를 보며 과자를 먹고 있더라고요. 옆에 서방님까지 따라 앉힌 후 어른들 앞에서 서방님 허벅지를 쓰다듬으면서 말입니다. 그러니 제가 기가 막히고 화가 나고 어처구니가 없을 수밖에요. 결국 그날 좋은 날이라며 저는 동서에게 그 어떠한 불만도 내비치지 않았으나 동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부엌에는 단 한 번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하다못해 바로 앞에서 시어머니가 다 먹은 그릇들을 치우겠다고 허리를 굽혀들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거기다가 제 그릇도요 라면서 자기 그릇 하나를 시어머니께 주더라고요. 그 순간 시어머니도 얘가 뭔가 싶으셨는지 동서를 빤히 쳐다보셨고 옆에서 덩달아 모든 식구들이 동서를 쳐다봤지만 동서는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저 이거 너무 맛있는데 남은 거 있으면 좀 싸주세요 라며 제게 생일상으로 만들어 놓은 잡채를 포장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남의 식당에 와서 밥만 얻어먹고 나가는 손님 같았어요. 나이든 시어머니가 힘들게 설거지까지 하는 게 죄송스럽다며 아가씨랑 제가 나서서 손에 고무장갑을 끼곤 막 그릇을 치우려고 하는 참이었어요. 음식 싸달란 동서의 말에 아가씨가 먼저 화가 났는지 부엌에서 동서를 부르더라고요. 그러더니 작은 비닐봉지 하나를 건네주며 언니가 직접 담으세요 라며 말을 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동서의 표정이 상당히 의미심장했습니다. 아가씨의 말에 웃더라고요. 하!
라는 황당하다는 듯이 코웃음을 내면서 아가씨의 손에서 비닐봉지를 받아가선 정말 남은 잡채를 싹쓸이하듯 담아갔어요. 그리곤 서방님을 데리고는 먼저 집에 가보겠다며 서울로 출발을 했죠. 기분이 나빠도 너무 나쁜 동수의 태도에 괜히 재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싸가지 없는 동수한테 괜히 친해져 보려 먼저 마음을 쓴 건가 싶어서 마음을 접어야겠다고 생각을 하던 도중 아가씨가 그러더라고요. 다가올 설날에는 또 마비 증상이 있다면서 집에 제사를 지내러 오지 않을 게 분명하다고 말이죠. 자신 있으니 자기랑 내기를 하자면서 말입니다. 그러더니 아니나 다를까 정말로 다음 설날에 동서는 또다시 갑작스런 마비 증상이 몸에 찾아왔다면서 시댁에 오지를 않았고 서방님만 시댁에 내려왔어요. 이번엔 서방님의 표정도 상당히 어두워 보였어요. 그 바람에 시부모님은 또 무슨 병치레를 하는 거냐면서 막내 동서를 엄청나게 걱정하셨고 슬슬 저희 남편도 진짜 큰 병이 아니냐면서 동서를 걱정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부모님 몰래 남편 등짝을 쫙 때려줬죠. 그게 다 시댁에 안 오려는 핑계인 걸 눈치 못 챈 거냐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 시아버지가 이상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병원비가 그렇게 많이 나왔나 보네. 그러니 그리 돈 달라고 했고, 에고, 막내가 그리 아파서 어디 나중에 애는 낳을 수 있겠다냐? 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난데없는 동서를 바로 어제도 봤을 서방님이 시아버지를 향해 돈? 돈이라고? 라면서 놀래 자빠지를 하시는 겁니다. 서방님도 정작 이 사실에 대해서는 모르고 있었던 겁니다. 자기 마누라가 아버지한테서 돈을 달라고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시아버지 생신날에는 분명 부부 사이가 좋아 보였는데 불과 세 달 만에 맞이한 설날에는 서방님과 동서의 분위기가 다소 낯설게만 느껴졌고 돈 얘기가 수면 위로 오르자 온 가족들도 집중을 해서 요목조목 캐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야 모든 게 드러났습니다. 그간 동서가 시아버지한테서 거의 오천만 원 정도를 치료 비용으로 인해서 돈이 필요하다면서 뜯어갔다는 거예요. 시아버지께는 그 정도의 돈이 충분히 있어서 무리는 아니었지만 병원비로 돈 오천만 원을 뜯어갔다는 사실 자체가 온 가족들에게 충격이었습니다. 게다가 저랑 아가씨는 동서의 마비 증상이 다 명절에 시집살이를 하지 않기 위해서 둘러대는 뻥이라는 것을 눈치챈 상황이었는데 돈이 뜯겨나갔다고 하니 기절을 할 수밖에요. 결국 아가씨는 미친 거야? 마비 증상이 맞는지 아닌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돈 오천만 원이 무슨 옆집의 이름이냐고. 막내 오빠, 오빠도 말 좀 해봐. 마누라를 옆에서 가장 가까이서 본 건 오빠잖아. 내가 보기엔 마비 증상이라는 게 순 뻥 같던데. 우리 집에 안 오려고 둘러댄 언니 거짓말 아니야? 그런데 돈 오천만 원을 가져갔다니 이게 도대체 납득이 가는 상황이야?
라면서 자기 오빠를 향해 이럴 순 없는 거라며 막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번 아빠 생일 때도 손 하나 까딱하지를 않고서 오빠 허벅지나 만지작거리며 가만히 놀고만 있더니 아니나 다를까 명절에 또 마비 증상을 들먹이며 농땡이를 까고 있는 게 아니냐고. 그런데 뒤에서는 우리 아빠 돈 오천만 원을 꼬가고 있었냐면서 아가씨는 급기야 서방님의 앞으로 찾아가 삿대질을 해대며 쏘아대기 시작했어요. 그제서야 시어머니도 그간 집에 찾아오지 않다가 시아버지 생일에만 보란듯이 찾아와서는 생일 케이크까지 불게 하며 애교를 부렸던 것. 그리고 시아버지 옆에서 꼭 붙어 앉아서는 내내 놀고 있었던 것이 다 그놈의 돈을 꾸기 위해 시아버지한테 잘 보이려고 그런 게 아니었냐면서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점점 끓어오르다가 확 폭발을 하는 화산 마냥 시어머니가 딱 그렇게 뚜껑이 열려서는 서방님을 향해 이실직고 하라고 혼을 내기 시작하셨죠. 막내 아들이라서 둘째인 저희 남편이나 아주버님보다도 훨 편하고 친근하게 대하며 아끼시던 시어머니셨는데 졸지에 부모를 기만한 자식이라면서 아주 홍군형을 내주겠다는 표정으로 서방님을 닥달하셨습니다. 그 바람에 서방님 자신도 뭐가 뭔지를 잘 모르겠다며 한참 고개를 숙이고 있다 말하더라고요. 나도 당연히 마비 증상 있는 줄 알았어. 명절 전만 되면 손을 갑자기 막 떨고 자다가 다리를 막 떨고. 그래서 분명 마비가 맞다고 생각해서 집에서 쉬라고 내버려둔 것이었는데 이상하게 나도 기분이 찜찜하더라고. 밖에서 일도 안 하는데 명품 가방을 떡하니 사오질 않나. 명품관에서 쇼핑을 하질 않나. 내 월급은 그 정도로 커버해줄 수가 없는데 어디서 그렇게 돈이 나오나 싶어서 설마 전에 하던 일을 또 하는 건가 했. 라면서 말을 하다가 갑자기 말실수를 했다는 듯이 입을 꾹 막아버렸어요. 눈빛이 아차차라고 하면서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었고요. 전에 하던 일? 라면서 아가씨가 서방님의 말을 놓칠세라 바로 반문을 했습니다. 전에 하던 일이 뭐였는데? 피팅 모델을 했다고 하지 않았어? 라면서 물어보는 아가씨의 말에 저도 질세라 합세를 했어요. 피팅 모델을 하면 원래 그렇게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밖에서 촬영을 하느라 힘들어서 몸에 마비 증상이 왔던 건가? 그러면 몸을 생각해서라도 일부러 그 일은 하지 않아야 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라면서 막 쏘아댔죠. 그러자 서방님 한참을 말문이 막힌 채로 어쩔 줄을 몰라 하다가 불안하다며 빨리 말을 해보라는 큰 아주버님의 말씀에 겁에 질려 실토를 하더라고요. 아니 그게 그러니까 와이프가 피팅 모델을 한 건 아니고 그냥 술 같은 거 마시는 일을 한 건데 분명히 일 그만두고 나서 나랑 약속을 하고 결혼한 건데 최근에 다시 돈 씀씀이가 커지니까 아, 나도 진짜 이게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서 미칠 노릇이야. 이번 설에도 멀쩡하다가 갑자기 설 전날 밤에 다리를 또 떨더라고. 마비 증상이 분명 맞아 보이길래 쉬라고 하고는 나 혼자 집에 오려고 차에 올라탔다가 혹시나 싶어서 와이프 걱정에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가 보니 글쎄 맥주를 까고 있는 거야. 딱 그 순간에 나랑 눈이 마주쳤는데 쎄한 거야. 설마 마비 증상이 다 쇼였나 싶어서. 라고 말입니다. 세상에 보통 내기 여자가 아닌 줄은 알았지만 술집에서 일하는 여자였다니. 서방님이 둘러대면서 술 같은 거 마시는 일이라고 표현을 하긴 하셨지만 저와 아가씨 그리고 남편과 아주버님은 단번에 눈치를 챘습니다. 동서가 술집에서 일하는 술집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어쩐지 어른들 앞에서 서방님 허벅지를 쓰다듬는 스킬을 시전할 때부터 스킨십에 보통 내기는 아닌가 보다 싶었습니다. 내가 사간 케이크를 뺏어다가 시아버지 앞에서 눈웃음을 살살 지으며 축하 노래를 부를 때에도 저거 저거 정말 보통 여우가 아니다 싶었습니다. 명절만 되면 귀신같이 마비 증상이 찾아오는 것도 정말 눈에 빤히 보이는 거짓말인데 속아주는 척 참고 있었어요. 그런데 시아버지의 지갑에서 돈 오천만 원을 치료비 명목으로 털어가다니 이거 정말 대단히 난년이더라고요. 결국 그날 아가씨며 큰아주버니며 저희 남편까지 온 식구들이 합세를 해서는 동서를 가만두지 않겠다고 선전포고를 했어요. 저희 시아버지가 가진 땅이 많으셔서 자식들은 평범하게 산다고 하더라도 물려받을 재산이 많은 상황이었거든요. 그걸 결혼하고 명절에 한번 찾아오지도 않는 그딴 며느리가 오천만 원이나 먼저 땡겼었다고 하니 다들 화가 나 미칠 노릇이었던 거죠. 하다하다 술집년이라는 사실에 괘씸하고 사기를 당했다 싶기도 했을 것이고요. 결국 그 자리에서 시아버지의 주도하에 온 가족들은 서울로 갔습니다. 저희 가족차 그리고 아주버님네 차, 서방님네 차로 온 시댁 식구들이 나서서는 서방님의 집으로 향했고요. 졸지에 한두 사람도 아닌 식구들이 우르르 동서네 집으로 몰려서는 쳐들어가 버리고 말았죠. 참 동서도 가관이었습니다. 서방님이 언제 집에 오실 줄 알고 온 집을 아주 맥주랑 안주로 쑥대밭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마비 증상이 와서 아프다는 사람이 이제 보니 내내 명절 때마다 이런 식으로 술바람이 나서는 혼자 편하게 쉬면서 시아버지한테서 받을 돈은 돈대로 빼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프다는 말에 계좌이체를 해줬다가 당했다는 걸 안 시아버지는 뒷목을 잡고 쓰러지려 하셨고 시어머니는 우리 집을 얼마나 우습게 봤으면! 라면서 동서의 안방으로 들어가 명품 가방들을 뺏어왔어요. 옆에서 아가씨가 거들어 온 집구석을 뒤지면서 통장이며 도장을 시아버지 앞에 가져왔고, 저는 저대로 차라리 동서가 시집 오기 전에 시어머니랑 형님이 둘이서만 싸우던 때가 훨 좋았다는 생각으로 눈을 질끈 감았죠. 동서는 졸지에 자신의 상태가 아주 멀쩡하다는 것을 들켜놓고서도 어떻게든 만회를 해보겠다며 갑자기 발을 절더라고요. 왜 그러세요? 라면서 오히려 자신이 피해자인 척을 하더니만 보다 보다 못 봐주겠는지 서방님께서 동서의 머리에 꿀밤 한 대를 정말 세게 치셨습니다. 나이 처먹고 좀 적당히 해라. 출신을 못 속인다더니 어디서 공갈을 치고 돈을 뜯어갈 생각을 해? 라면서 말을 하자 동서도 그 순간 쇼를 멈추더라고요. 자신의 출신 어쩌고 하면서 과거를 가족들 앞에서 드러내자 수치심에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결국 동서는 이혼이 최선의 방법이라 생각을 한 건지 자기가 먼저 이혼해줄게 라며 담담하게 헤어지고 끝내자 말을 하더군요. 그 순간 온 가족들은 누구 마음대로 이혼을 해? 라며 동서의 말에 맞받아 쳤습니다. 사기죄로 당장 고소를 하고서는 빌려간 돈을 다 갚아내기 전까지는 절대로 네 맘대로 순순히 이혼을 못해준다며 시어머니를 포함해서 이번에 저까지 나서서 합세를 하며 인정머리 없는 동서를 비난했어요. 저희 남편은 이미 자기 아는 선배가 변호사라면서 전화를 걸어 현 상황을 이실직고하기 시작했고, 그제서야 동서는 가방 팔고 가진 거 다 팔면 돈 오천만 원을 금방 만들 수 있는데 무슨 고소예요. 라며 어떻게든 고소까지는 가지 말자면서 불쌍한 모습을 보이려 하더라고요. 눈에 눈물 가득 보이기 시작한 채로 지 남편은 어떻게든 꼬셔보겠다며 서방님 옆에서 갖은 아양을 다 떴는데 그 모습에 저는 그만 구역질이 나와버렸네요. 저런 저렴한 애인 줄도 모르고 난 진짜 마비가 온 줄 알고 연락도 하고 걱정되는 마음에 안부도 자주 물었네. 내가 바보 같았어. 여보, 제대로 고소 준비하고 저런 애들은 아주 단단히 혼을 내줘. 또 남의 귀한 아들한테 들러붙어서 집안에 풍비박산 낼 줄 어떻게 알아. 우리 집을 끝으로 더는 피해자가 나오지 않도록 제대로 혼을 내자고. 라며 남편에게 단단히 일렀습니다. 그러자 남은 가족들도 제 말이 옳다면서 남편에게 변호사랑 얘기를 잘 하라며 수시로 한마디를 내뱉었고요. 그러다 결국 동서는 저희 집 사람들에게 고소를 당하며 위자료 소송과 이혼 소송까지 걸렸고요. 소송이 제법 여러 개여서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한 달 전쯤 모든 소송이 끝이 났습니다. 동서는 시아버지로부터 가져간 돈 오천만 원에 서방님과의 결혼 파탄 책임을 물어 위자료까지 더해서는 육천만 원을 토해내고 완전히 서방님과는 서류상으로도 남남이 되어 저희 집이랑도 인연을 끝냈어요. 정말 질기고도 질긴 소송이었고 겨우 돈 천만 원을 위자료라 물어내곤 멀쩡한 남자를 이혼남으로 만든 동서가 너무 원망스러웠지만 술집 여자인 거 뻔히 알면서 데리고 살겠다 결혼한 서방님도 제 눈엔 솔직히 똑같아 보였습니다. 자업자득의 결과라 생각을 하며 서방님이 스스로 깨우친 것이 많았기를 바래봤죠. 시아버지도 빌려간 돈을 되돌려받는 것만으로도 이제 다 괜찮다며 서방님께는 여자 좀 똑바로 보고 사겨라 라는 말을 하며 제대로 혼을 내셨고요. 졸지에 시어머니는 큰며느리가 엄청나게 착하고 좋은 며느리였다는 것을 동서를 보며 깨우치셨는지 먼저 연락을 하셔서는 형님께 명절에 찾아와라, 생일날에도 다 같이 만나자 라고 하면서 친해져 볼 시도를 하고 계시는 중이랍니다. 졸지에 저는 그 사이에서 굳건한 제자리를 지킨 믿음직스러운 최강 며느리가 되었고요. 이거 참 좋다고 해야 할지 별로라 해야 할지는 모르겠으나 집안에 사람 하나가 잘 들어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를 이번에 제대로 보고 겪으며 깨우쳤답니다. 마비 증상 그거 아무나 쉽사리 아무 때나 겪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 이번 기회에 혹시 모르니 다른 시어머니들도 꼭 알고 계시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